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뚠무입니다. 오늘은 예비군을 가는 날인데요. 지금 제가 처음으로 이제 운전을, 이제 운전을 해서 예비군까지 갔다 오려고 합니다. 제가 비 오는 날 운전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는데 한번 조심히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복을 오랜만에 입었더니 조금 신체의 변화가 느껴지긴 하네요. 옛날에는 되게 널널하게 입었던 군복인데 오늘은 너무 핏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주소를 입력하고 그럼 출발해 볼게요. 출발해 볼까요? 좀 한 시간 정도 일찍 가가지고 아홉 시까지여가지고 한 시간 정도 일찍 가서 미리 등록도 하고 좀 여유롭게 기다리려고 했는데 길이 생각보다 너무 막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다가 벌써 예상 도착 시간이 거의 이십 분이나 늦어졌는데 슬슬 불안합니다. 큰일 났어요. 늦었어요. <laughs> 한 시간이나 일찍 출발했는데, 여유 두고 출발했는데 지금 벌써 도착 예정 시간이 여덟 시 오십구 분이에요. 지금. 아씨, 불안해 죽겠습니다. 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그래도 늦지 않게 어찌어찌 도착을 했는데 빨리 준비해서 신발 갈아 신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족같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밖에도 안 다니고 어디다 버리냐? 버리는 데 있다. 근데 이거 다 넣어서. 아, 진짜? 그런 거야? 살짝 놀라서 살짝 당황했어? 아, 그래?
방탄도 받았어요. 오랜만에 써보는 방탄과 교대. 이제 저는 교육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예비군이 끝나고 나왔습니다. 제가 교육을 미리 네 시간을 들어가지고 네 시간이 차감이 돼가지고 원래 여섯 시에 끝나야 되는데 점심시간 빼고 아예 한 시에 끝났습니다. 근데 좀 놀란 게 그래도 밥은 줄 줄 알았거든요. 밥을 안 주고 그냥 밥 먹기 전에 끝난다고 그냥 보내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 좀 배가 고픈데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일찍 끝난 거에 만족합니다. 어, 오늘 사격 같은 것, 사격을 두 가지를 하고 저는 이제 또 한 가지로 뭐 시가지 훈련 이렇게 세 가지를 했는데 오랜만에 사격을 하니까 원래도 사격을 군대에 있을 때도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소리가 큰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하지만 뭐 오랜만에 해본 거에 의의를 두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냥 추억을 얻고 그런 걸 다행입니다. 그런 걸로 만족을 하죠, 오늘은. 어, 근데 진짜 어, 비가 아침까지 왔어서 그런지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땀이 뻘뻘 나는데 방탄에다가 이렇게 장구류까지 하고 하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어땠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예비군 잘 다녀 끝났습니다. 이제 어쨌든 집에 다시 또 운전을 해서 가야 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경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뭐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